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우리 제목을 같이 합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오늘 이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아침이 먼저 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또 창조 사역에 보면 아침이 먼저가 아니라 저녁이 먼저라는 거죠. 우리 인간의 생각하고 좀 다르죠. 어둠이 먼저였어요. 온 땅이 흑암의 깊음 위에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심으로 말미암아 저녁이 먼저 되고 그리고 아침이 되니라고 하는 이 말씀의 뜻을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같이 따라합니다. 어둠이 지나면 아침이 온다는 말씀. 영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어두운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요. 우리 초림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약 사백 년을 우리는 암흑기라고 불렀습니다. 그때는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둠빔으로도 하나님의 계시가 전혀 끊어져 버리고 타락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타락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싫어봐 버린 그런 제사를 드렸던 시대가 바로 암흑기입니다. 재림 예수가 오기 전 지금 또한 암흑기인 것 같습니다. 교회들이 타락을 하고 많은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고 영적으로 혼탁하고 계시가 끊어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찾아보기 힘들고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많은 사람이 교회를 배반하고 오늘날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영적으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는 마스크를 쓰더라도 거리두기를 하면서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시점에서 아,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이 혼란을 종식시키고 이 어둠을 물리치고 우리 주님께서 빛으로 창조하시고 질서를 새로 창조하시고 다시 새롭게 하시기 위하여 재림 예수님 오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아침을 기대합니다. 어둠이 지나면 빛이 옵니다. 어둠이 지나면 아침이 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우리는 저녁 후에 아침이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라고 하신 말씀은 저녁에 먼저 아침을 준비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저녁이 먼저라는 거예요. 저녁에 준비하여 아침을 맞이하라는 얘기예요. 주일을 거룩히 지킴으로 일주일이 거룩해 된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내 마음대로 살다가 내 뜻대로 살다가 그냥 주일만 거룩하게 지키면 내 죄가 다 사해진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 한번 같이 합니다. 주일 거룩하게 하려면 육 일간 거룩한 생활을 해야 한다. 주일날 예배 한번 잘 드림으로써 내 육 일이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육 일 동안 거룩하게 살아야 주일이 거룩하게 된다는 거예요. 창조사역에 보면은 안식일이 마지막 날이에요. 첫날부터 육 일 동안 하나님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쉬신 것처럼 우리가 육 일 동안 거룩하게 삶으로 제칠 일 안식일이 거룩하게 되어진다는 것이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고난, 오늘의 아픔, 오늘의 시련, 이런 것들은 광명한 내일의 아침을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합니다. 행운이라는 것은 준비된 자에게 주어지는 기회일 뿐이다. 아무에게나 행운이 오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행운이 오는지도 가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오늘 준비한 사람은, 오늘 어둠 가운데서 저녁에 준비한 사람은 아침에 밝은 태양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오 절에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시편 삼십 편 오 절 우리 한번 같이 찾아서 읽어볼까요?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지금은 저녁이에요. 지금은 밤이에요. 고난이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참고 견디면 아침에는 기쁨이 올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삼십사 편 일 절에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오늘 칠흑같이 어두운 밤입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인생의 밤입니까? 여러분에게 고난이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은 성전에 있잖아요. 밤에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어두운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반드시 새벽이 옵니다.
칠흑같이 어두울수록 새벽이 가까운 것을 압니다. 동트기 직전이 가장 어두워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슬픔 가운데 눈물이 깃들일지라도 반드시 밝은 아침이 오고 그 노여움은 잠깐이요, 하나님의 축복은 영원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의 뜻은 우리 한번 같이 합니다. 우리에게 시작될 첫날은 우리가 가야 할 미래의 첫날일 뿐이다. 좀 어려운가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된 이는 첫째 날이니라 그랬죠? 그러나 첫째 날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둘째 날이 또 있어요. 셋째 날도 또 있어요. 넷째 날도 또 있어요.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일곱째 날까지 나오죠. 일곱이라고 하는 수는 완전수예요. 일곱째 날은 안식하셨다는 것은 일곱째 날은 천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길에 오늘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었다고 그걸로 만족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이는 첫째 날뿐이에요. 둘째 날이 또 있습니다. 셋째 날이 또 있습니다. 가장 미련한 사람들은 세 바퀴 쉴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저도 젊었을 때 세 바퀴 못 쉬었어. 삼세판. 한국 사람 그거 좋아하죠? 세 번까지는 봐줘. 그러나 아니에요. 셋도 있고 넷도 있고 다섯도 있고 여섯도 있어요. 우리는 셋이라는 단어에다가 나를 억압해 놓지 마요. 우리는 일곱까지 갑시다. 한 번 승리했다고 교만해 버리면 안 돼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 첫날은 우리 미래에 있어서 단지 하루일 뿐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만족하지 말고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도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조그마한 목적이 아니라 영구적인 목적을 가지라는 겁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의 큰 목표를 가지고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됩시다.